오늘 베드로가 일어나 걸어라 라고 하고 말로만 끝났나요? 어디 한번 언제 일어나나 지금부터 한번 봅시다. 성경엔 그렇게 기록하지 않습니다. 손을 내밀어 그를 일으켜 세웠습니다. 즉 하나님의 일에 직접 참여했다라는 사실이에요. 하나님은 말로만 신앙생활하는 우리의 삶이 아니라 삶으로 참여하는 자들을 통해서 하나님의 나라의 일을 완성해 가십니다. 사랑을 말로 하는 것이 아니라 사랑을 어떻게 해야 돼요? 참여하고, 겸손을 말로만 하는 것이 아니라 내 삶 가운데 겸손을 실천하고, 전도와 선교를 말만 하는 것이 아니라 그 현장에 내가 동참하고, 하나님의 뜻을 구합니다 말로만 하는 것이 아니라 하나님의 뜻이 무엇인지 기도하고 말씀을 발견하고 그 발견한 말씀을 내 삶으로 살아내고, 이런 사람들을 통해서 하나님은 이 세상을 놀랍게 여기시고 그것을 통해서 주님이 영광 받으신다라는 것입니다.